수많은 피보험자 진단금 쟁점을 하는 분들이 지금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보험금 청구의 기술 보청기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다룰 내용은 뇌전동맥 아이 육십오 협착, 중대뇌동맥 아이 육십육 뇌진단비 보험 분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씨는 지속적인 두통 증상으로 대학병원 신경과를 방문하여 이 두통 증상의 원인을 찾기 위해서 의사 권유에 따라 뇌 엠알아이 및 엠알에이를 촬영해서 협착이 발견되어 최종 뇌전동맥 아이 육십오 점 칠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가입한 뇌졸중 진단비 천만 원, 뇌혈관 진단비 천만 원에 대해서 진단금 청구를 하게 되었는데 부지급이 되었습니다. 자, 그 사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어, 이 A씨가 약관상의 검사 방법과 진단 확정 방법이 문제가 있는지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자, 약관에는 여러 가지 뇌질환에 대해서 확정 검사 방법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그 중에 A씨는 엠알아이와 엠알에이 촬영을 기초로 해가지고 뇌동맥 협착 아이 육십오 점 칠 진단을 받았습니다. 누구한테? 신경과 의사한테. 이 약관상 검사 방법, 진단 확정 방법에 따라 A씨는 보험금 지급을 받지 못할 사유가 전혀 없었습니다. 여기서 한 번 더 언급하면 뇌혈관 진단비는 약관 분류표상 아이 육십부터 아이 육십구까지 기준으로 되어 있고, 뇌졸중 진단비는 아이 육십부터 아이 육십육까지 진단 기준이 되어 있습니다. 못 받을 사유가 전혀 없죠. 그러면 보험사가 약관상의 검사 방법과 진단 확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부지급 사유에 대한 이유는 뭘까요? 이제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협착에 대해서 보험사는 우선 임상학적 협착률을 기준으로 진단금을 평가를 합니다. 임상학적이란 기준은 임상학적 의사들이 협착률이 오십 퍼센트 정도 이상은 되어야지 임상학적으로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하다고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험사는 오십 퍼센트 미만의 협착률이 되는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 협착률 이상이 되지 않는다는 이유로 보험금 부지급의 사유로 진단금 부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이 내용이 맞는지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약관상의 진단 방법 및 분류 기준은 한국질병사인분류의 케이씨디 기준을 따르고 있습니다. 여기에 아이 육십오나 아이 육십육에 따른 진단을 하는 경우에 기준을 보면, 자, 포함은 협착 및 폐색입니다. 그래서 협착은 협착 정도, 협착을 수치화 정도로 어느 정도 이상이 되어야지만 진단이 가능하다는 내용은 케이씨디 기준에 어디에도 나와 있지 않습니다. 보험사가 보험금 진단 기준을 자의적으로 해석한 결과로 부지급이 발생이 된 겁니다. 이 기준에 해당이 돼서 수많은 피보험자 진단금 쟁점을 하는 분들이 지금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으로 협착률과 관련해서 I 육십오 또는 I 육십육으로 확정진단을 받았는데 보험사가 오십 퍼센트에 대해서 의미 있는 협착률에 해당이 되지 않는다는 이유로 보험금 부지급을 받았다고 하면 보청기 무료 상담을 통해서 꼭 보험금 다툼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뇌혈관 협착 관련해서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보청기는 다음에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